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창세기에서 출애굽기로 넘어가는 그 사백 년의 역사 동안, 사백 년의 역사 동안 칠십 명이 이백사십만으로 불어나는 정말 인구 대혁명이 일어납니다. 어, 어느 정도 사회적으로 안정이 된다면 옛날에는 이런 식으로 인구의 성장이 가능할 만한 여건이 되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별히 이집트는 그때 당시 문명 속에서 그 어느 지역보다도 어, 식량에 대한 생산량이 많았기 때문에 어, 안정적으로 인구가 성장할 수 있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시면 팔 절에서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났다라고 말합니다. 요셉은 어, 정말로 그 이집트의 역사에서 입지전적인 인물이고 이집트를 구한 영웅이었어요. 그리고 그의 활약을 통해서 선대를 베풀어 땅도 부여받고 새로운 민족이 태동할 수 있는 기초가 만들어진 아주 이집트에서 또 귀한 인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고대 역사를 보니까 이집트도 우리나라처럼 이씨 왕조 하나만 간 게 아니고 여러 왕조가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이 표현을 어, 대부분의 학자들은 정권이 바뀌었다, 이씨에서 김씨로 넘어갔다, 뭐 정씨로 넘어갔다, 이렇게 해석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요셉의 영향력은 사라진 후고 급격하게 불어난 이스라엘 민족은 이집트의 입장에서는 불안 요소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그들을 억압하고 학대하고 핍박하고 노동력만 착취하는 그런 구조 속에 있었죠. 이들을 하나님께서 택해서 원래 가나안 땅으로 다시 돌려보내겠다는 계획을 이제 시작하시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때 여러분들이 잘 아는 것처럼 모세를 통해서 열 가지 재앙으로 어, 바로를 두들깁니다. 여러분, 열 가지 재앙이라는 것이 어릴 때부터 많이 보셔가지고 어떻게 보면 익숙하지만 여러분이 바로의 입장이 되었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이거 참 미치고 팔짝 뛸 노릇입니다. 맨 처음에 뭐 강물이 피로 변하고요, 막 개구리 떼가 올라오고 이가, 이가 막 온 나라에 창궐하고 가축들이 다 죽어나가고 질병이 돌고 막 우박이 떨어져서 농작물이 피해를 입고 막 흑암이 와서 나라가 암흑천지가 되고 결국 장자까지 잃는 이 일련의 과정을 생각해보면 생각보다 엄청 엄혹한 현실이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입장에서 얼마나 미치고 팔짝 뛰겠습니까?
그런데 포기를 못해요. 그렇게 열 번에 이르기까지 두들겨 맞으면서도 내심이 잘 안 바뀝니다. 심지어 열 번째 재앙으로 그의 장자를 잃고 나서 보낸 뒤에도 다시 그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쫓아가서 홍해 바다 앞에서 수장이 되죠. 여러분, 이걸 보면서 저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다루는 방식, 그리고 인간이 변화 앞에서 나타내 보이는 인간의 약점, 이런 것들이 참 먼저 보이더라고요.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가 예측하지 못한 방식으로 일을 이루어신다는 것을 우리는 앞서서도 얘기했지만, 저는 열 가지 재앙을 두드려 맞는 중에서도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자는 결국 믿지 못하고, 자신의 의지가 꺾이지 않는 사람은 결국은 안 꺾이는구나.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구나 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열 번 정도 두드려 맞으면요, 사람이 바뀔 법도 한데 안 바뀝니다. 그래서 뭐 전과 십구 범 이런 게 나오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그 와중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생각보다 아, 오래 참으시는 분이구나라는 것도 발견합니다. 사람은 지독실이 변하지 않고 하나님께서는 오래 참으시는 분이라는 것을 동시에 보게 됩니다. 열 가지 재앙하는 동안, 여러분 열 가지의 재앙을 누군가에게 사사로운 복수를 한다 쳤을 때 그거를 열 가지를 해내는 사람도 징하고요. 그거를 또, 어, 악다구니를 물고 안 바뀌는 사람도 대단한 겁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을 기억해보면 한두 번 하다가 말을 안 들으면 목을 칠 것 같잖아요. 아, 됐다. 너는 끝. 이렇게 할 것 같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오래 참으십니다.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도요, 출애굽한 다음에 시내산 밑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과 다른 길로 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참으십니다. 저는 출애굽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긍휼을 베푸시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없다면 우리는 진즉에 어, 아웃되었어도 할 말이 없는 사람들이죠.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회개기도의 제목은 몇십 년이 지나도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제가 또 누구를 미워했습니다. 제가 또 누군가를 정죄했습니다. 제가 또 거짓을 행했습니다. 우리의 회개기도는 생각보다 큰 폭으로 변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살아있죠. 하나님의 긍휼 안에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동시에 우리도 긍휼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의 기도의 제목에 소원들이 주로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이루는 것에 집중되어 있어요. 그런데 과연 여러분의 기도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는 신의 성품, 즉 사랑과 긍휼과 오래 참음과 이런 하나님의 성품으로 말할 수 있는 그 신의 성품에 참여하기 위한 기도의 제목은 얼마나 포함되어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진지하게 하나님, 제가 긍휼이 없는 사람입니다. 저에게 관용이라는 단어가 저의 사전에는 없네요. 제가 용서랑 너무 거리가 먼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 저도 누군가를 품을 수 있는 관용과 따뜻함을, 긍휼을 허락해 주십시오 라는 기도 제목이 우리 삶 가운데 얼마나 있는가요? 우리는 보통 지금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 지금 나 이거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 이거, 이거 해결 안 되면 저 죽어요. 이런 기도 제목은 진짜 많이 하거든요. 똥줄이 타면 기도하게 돼 있습니다. 안 믿는 사람도 똥줄이 타면 기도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과연 정말 중요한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할 때 예수께서 말씀하신 신의 성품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고 있을까? 저 자신부터도 반성이 많이 되었어요. 뭐 제가 본디 양반이라 긍휼이 좀 많습니다만 어, <laughs> 그래도 예수 그리스도의 기준으로 비추어 봤을 때는 한참 모자란 거잖아요. 제가 뭐 인격이 좋아봐야 얼마나 좋겠으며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예수를 닮은 삶에 비교하면 얼마나 한참 함량 미달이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겁도 없이 제가 그런 기도를 안 하고 있더라고요. 하나님, 제가 긍휼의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내가 넉넉히 품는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안 하고 있더라고요. 도리어 내 분노를 해결 못 해가지고 아, 저걸 어떻게 조사 풀까 뭐 이런 것만 하고 있는 거죠. 우리의 기도 제목이 바뀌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이방인 바로조차도 오래 참으셨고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도 오래 참으셨던 그 하나님의 긍휼이 바로 우리의 긍휼이 되기를 우리는 간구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그렇게 변화되기를 소망하면서 오늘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생각보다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소돔과 고모라를 얘기할 때도 니느웨를 얘기할 때도 그 앞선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고 긍휼을 베푸셨던 것을 성경 곳곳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일상 곳곳에서 긍휼은 메말라 버렸습니다. 관용은 우리와는 상관없는 단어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다시 기억하고 긍휼한 사람이 되기를, 보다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기를 우리가 기도합시다. 여러분에게 하나님, 여러분 원수를 용서해야 합니다. 오른뺨을 맞고도 왼뺨을 갖다 대야 합니다. 라고 아무리 말해봐야 여러분이 스스로 성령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그러한 사람이 되기로 작정하지 않는 이상 절대 안 되는 거 압니다. 그러니 우리가 함께 기도하자는 거죠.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기를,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런 장성한 분량에 이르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